다니엘 백사십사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앞에 섰습니다. 사도 바울이 신앙에 대한 본인의 그 것을 교인들을 향하여 호소하고 바르게 인도하려는 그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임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그 당시에도 오늘날 나타나는 현상처럼 이단들이 득세하고 또 이구로부터 지키기 위하여 사도 바울의 몸부림이 이 십일 장에 나타나 있음을 바라봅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하나님 아버지, 요즘에 세상 권세 잡는 자들의 행태가 그대로 낱낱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참된 자랑은 부득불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말씀합니다. 주님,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주님을 향한 그 사랑, 주님을 향한 목마름이 변하지도 않고 바뀌지도 않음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아버지, 제가 요즘 현상의 일상에 나타남으로 인하여 많이 고통스럽고 힘이 들지만 오늘 십일 장에서 바울이 말한 것에 비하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고통받은 것이 아니라 나의 과거의 죄로 인하여 받고 있는 것이니 주님, 이것을 감당하고 넉넉히 이길, 이겨야 함을 또한 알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또 날이 밝았습니다. 주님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만 마음의 염두에 두어도 죄를 지을 수 없고 또 나를 늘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아버지 넉넉합니다. 주님, 연약한 가운데 자꾸만 마음이 다운되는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먹으며 또다시 바로 섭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